안녕하세요, 건아처리 활잡입니다. 오늘은 저희 건아처리에서 컴파운드보우 출고 전에 어떤 작업들이 이루어지는지 좀 소개를 해드리려고 영상을 찍기 시작했어요. 좀 두서없이 설명이 될지도 모르겠는데 편집을 통해서 좀 더 알아보기 쉬우실 수 있도록 제가 최대한 한번 노력해 볼게요. <laughs> 자, 여기 티원이 있어요. 아, 탑포인트에서 나오는 신형 제품이죠. 티원 고스트 컬러 디럭스 패키지 제품인데요. 이 제품을 한번 출고를 해볼 거예요. 자, 오너님하고 이제 통화를 해가지고 어, 상담을 좀 진행하고 어떤 웨이트에 어떤 draw length를 세팅을 해야 할지, 그리고 액세서리 구성은 어떻게 해야 될지, 추가로 어떤 제품들을 더 구매하셔야 조금 더 편하게 입문하실 수 있을지, 이런 것들을 조금 문답을 나누었고요. 그 결과로 오십 파운드 이십구 인치 draw length 세팅을 하면은 괜찮을 것 같다 라는 결론을 얻었어요. 뜯어야겠죠, 상자를. 구성품들이 어떻게 들어있는지 확인이 가능하겠죠. 누락된 제품이라든지 이런 것들을 좀 제가 눈으로 확인을 하는데, 간혹 간혹 제가 체크하지 못하고 빼뜨려 놓은 제품이라든지, 아니면 제가 막 출고 과정 중에서 이것저것 꺼내놓고 막 작업하느라 누락된 제품들 있을 수 있어요. 보시고 아, 연락 주시면은 제가 그 다음에 사후 처리를 해드립니다. 자, 구성품 확인 한번 해볼게요. 스탠드 들어있고요. 그리고 silencer가 이렇게 네 개가 들어있습니다. 그리고 릴리즈랑 액세서리 뭉치 들어있고요. quiver 들어있는 거 확인을 했고요. 아까 그건 bow quiver고, 요거는 이제 옆구리에 차고 이렇게 화살 꽂아서 쓸 수 있는 전통입니다. 이것도 quiver라고 불러요. Arm guard, 타겟 용지 몇 장이 들어있는 걸 확인을 했고요. 화살 넷, 여섯, 여덟, 열, 열둘. 화살이 꽤 괜찮아졌어요. 많이 괜찮아요. 어, 스파인도 괜찮은 편이고 많이 괜찮아졌어요. 여러 번 말씀드리지만 카본 화살이에요. 그렇지만 무게가 좀 나가기 때문에 확실히 아, 화살은 조금 경험을 쌓으시면은 아, 링크보이라든지 프레데터라든지 이런 것들로 좀 교체를 하시길 추천을 드리고요. 자, 이렇게 제품 멀쩡하게 있는 것 확인을 했고요. 이제 여기서 조정을 할 거예요. 조준기가 빠졌었죠. 조준기 이렇게 잘 들어있고요. 보여드리진 못했던 내용이지만 가방도 이렇게 충실하게 들어있습니다. 구성품은 아주 착실하게 다 들어있네요. 먼저 silencer를 달아줄 거예요. 이 양쪽에 보면은 구멍이 이렇게 있고 한쪽엔 돌기가 있어요. 이렇게 돌려서 구멍에다 돌기를 싹 말아 넣습니다. 자, 이렇게 네 군데 작업해 주면 되고요. 이제 이게 컴파운드 bow를 중고로 구매를 하시거나 아니면은 그 직구를 하시거나 아니면 저희 같은 프로 샵 말고 인터넷 오픈마켓이라든지 뭐 여러 군데 있잖아요. 그런 데서 구매를 하시면은 이런 식으로까지 세팅을 해서 나오는 경우는 없을 거예요. <laughs> 자, 어차피 이게 뭐 저희 가게 홍보차 찍는 영상이니까 어떤 식으로 제가 정성스럽게, 정성스럽게 정성 들여서 제품을 준비하는지 이런 걸 좀 보여드리고 싶었어요. 자, 지금 보면은 여기 캠에 모듈이 있어요. 모듈 볼트를 풀러서 draw length를 적당하게 맞춰줄 거예요. Draw length는 요 사용자분 키를 고려해서 아니면 팔 길이를 고려해서 이렇게 정해 드리는데, 요 사용자분께서는 꽤 길어요. 키가 크세요. 백팔십이 넘으신 분이고 팔 길이도 길다고 하셔서 이십구 인치 맞출 거예요. 자, 모듈 위치를 이렇게 이십구 인치에다 세팅을 하고요. 세팅이 됐어요. 모듈 볼트는 꽉 채워주되 너무 세게 채워버리면은 알루미늄 부품들이거든요. 다 손상이 가요. 요거는 토크렌치로 조이면은 뭐 적당한 토크를 만들 수는 있겠지만 일반적으로 토크렌치까지 가지고 있는 경우는 없잖아요. 이거는 계속 조여줘야 돼요. 쏘다 보면은 풀리거든요. 그래서 감으로, 일단은 감으로 하셔도 무방합니다. 이게 끝까지 조였다 싶으면은 거기서 조금만 더 가면 돼요. 자, 이런 식으로 조여지죠. 끝까지 이제 다 조여졌단 말이에요. 그럼 여기다 놓고선 조금만 더, 약간 타이트할 정도. 기본적으로 파란색 그 타이트가 발라져 있어요. 타이트라는 건 뭐냐면은 본드인데 너무 끈적하지 않은 본드인 거예요. 자, 여기까지. Draw length가 지금 이십구 인치로 맞춰져 있는 상태고요. 그 다음에 드로우 웨이트를 조정해야 돼요. 드로우 웨이트는 이쪽 볼트 그리고 이쪽 볼트, 림 볼트라고 하죠. 이걸 적당량 풀거나 감아서 조절을 합니다. 처음 출고될 때는 칠십 파운드로 꽉 조여져 있어요. 칠십 파운드 나옵니다 지금. 자, 렌치로 풀어주는 거예요. 오십 파운드라고 했으니까 이게 한 바퀴당 사 파운드 정도 조정이 되거든요. 그러면은 이십 파운드 빼야 되니까 오, 사, 이십. 그러면 다섯 바퀴 풀으면 되겠죠? 이렇게 대충 맞춘 다음에 계측을 할 거예요. 계측을 하고 비행성을 확인하면서 위아래가 밸런스가 맞는지 하나, 둘, 셋, 다섯, 다섯 바퀴 양쪽 다 풀어주고요. 이 렌치가 이루는, 이루는 각도를 웬만하면 조금 기억을 하셨다가 어, 여기다 기록을 해도 상관은 없어요. 근데 이 기록이란 게 그렇게 명확하진 않아요. 항상 보면은. 왜냐면은 이 림 자체가 그 제조될 때 deflection이 완전히 똑같이 맞춰주진 못하거든요. 이건 결국에는 쏘면서 경험적으로 더 좋은 밸런스를 맞춰줘야 되는 내용이기 때문에 이 부분에 있어서는 좀 과감하게 하셔도 크게 문제가 되진 않을 거예요. 뭐 직접 하라는 얘기는 아니에요. 제가 직접 할 수도 있죠. 나중에 뭐 웨이트 바꾸면은 웨이트를 up하거나 그러면은. 자, 지금은 rest를 조금 헐겁게 해서 nocking point를 설정할 거예요. 이 nocking point가 상당히 중요합니다. 활의 비행에. 자, nocking point를 어떻게 잡느냐? 그래서 스퀘어, 직각이란 뜻이죠. 직각자를 활용을 해요. 아처리 전용 직각자고요. 보면은 rest 볼트가 들어가는 홈을 센터로 잡습니다. 센터로 잡아서 여기랑 이렇게 직각으로 nocking point가 묶여질 수 있도록 이렇게 잡아요. 근데 지금 D-loop가 꽤 길어요. D-loop가 너무 길어서 요건 좀 제가 잘라내고 다시 매듭을 줄 거예요. D-loop 끈은 제가 경험상 적당한 길이로 자릅니다. 이렇게 자르고 끝에 부분을 이렇게 막 못 살려서 꽃처럼 이렇게 벌어지죠. 이 상태에서 라이터로 이렇게 달궈주면은 끝에가 둥글고 딱딱한 모양으로 이렇게 형성이 되죠. 형성이라고 해야 되나? 성형이 돼요. 성형. 모양을 바꾸는 거니까 성형이 되고, 그 다음에는 말뚝매기법으로 들어가면 돼요. 어떻게 하느냐, 이렇게 먼저 얹히고 반대로 돌려서 이렇게 나온 끈을 또 반대로 돌려서 이렇게 묶어주면 돼요. 이게 되게 아무것도 아닌데 처음 하시는 분들한테는 되게 헷갈릴 수 있죠. 그냥 요거 모양 보고 똑같이 한번 연습해 보시면은 도움이 될 거예요. 이 상태에서 counter plier로, 이거 counter plier라고 그러나? reverse plier라고 그러나? 그냥 누르면 벌어지는 거, 이런 거. 이런 걸로 살짝 벌려준 다음에요. 그 다음엔 제대로 된 공구, D-loop plier예요. D-loop 묶는 전용으로 나오는 plier예요. 이거 넣어서 살짝 조여줍니다. 많이 조이면 안 돼요, 지금은. 왜냐면 위치가 변할 수 있기 때문에. 그래서 어, 위치 안 변해요. 안 변했어. 어, 좋아요. 이 상태에서 조금 더 빡세게 꾹 한 번 정도 묶어주면 되고요. 너무 세게 묶으면은 이 중간에 심이 터져요. 심이 터지면은 버려야 됩니다. 핍 사이트를 재설정해 주는 거예요. 핍 사이트 이렇게 제가 몇 차례나 우리 담당자한테 얘기했거든요. 이것 좀 묶지 말고 보내달라고. <laughs> 이거 이, 근데 제조 공정에서 어떻게 안 되나 봐요. 우리 것만 커스텀이 안 되나 봐요. 이게 위치가 엉망진창으로 들어오거든요. peep sight 높이가 정말 중요합니다. 이 D-loop 위치랑 peep sight 높이가 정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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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중요합니다. 그래서 이거는 다 끌어 버릴 거예요. 기본으로 들어가 있는 걸로 보고 쏘면은 물론 고정도 잘 안 돼 있겠지만 위치가 엉망진창이라 사수의 눈높이가 자세가 개 그지 같아집니다. 그러니까 그지같이 쏘면은, 그지 같은 자세에서 쏘면은 그지같이 맞을 수밖에 없어요. 그럼 사람들이 오해하죠. 역시 중국산이라 안 돼. 얼마나 잘 튜닝을 하느냐. 이 튜닝이란 말이 저거잖아요. 조율이잖아요. 조율. 튜닝이라고 하면 우리나라 사람들은 대체로 무슨 불법 개조 막 이런 걸 먼저 생각하는데 튜닝은 조율이에요. 조율. 악기를 그냥 사잖아요. 무슨 기타라든지 피아노라든지 이렇게 사면은 공장에서 나올 때는 소리가 엉망진창이죠. 그걸 튜닝을 해주는 거예요. 또 어, 경우에 맞게, 경우에 맞게 조율을 해주는 과정을 튜닝이라고 하죠. 이것도 마찬가지예요. 활도 마찬가지입니다. 경우에 맞게, 이 draw length에 맞게, 이 웨이트에 맞게, 혹은 뭐, 어, 이 화살에 맞게 조율을 해주는 거예요. 자, D-loop는 그냥 이대로 내비둘 거예요. 이대로 내비뒀다가 이따 드로우에 당기면서 아, 적당한 위치에다 고정을 시켜줄 거고요. 그 다음에는 arrow rest를 좀 고정을 했으면 좋겠는데요. Arrow rest는 여기 들어있는 rest는 조금 조정이 재미난 그런 제품이에요. 자, 상하 좌우가 어떤 틀이 있어서 거기에 딱 좌우 이만큼 상하 이만큼 이렇게 되는 rest가 아니고요. 상하는 이렇게 틀어지는 각도로 조정하고 좌우는 이렇게 봉이 달려 있어서 왔다 갔다 하면서 이렇게 잡아요. 자, 자, 지금 rest를 제가 위치를 좀 예쁘게 맞춰갖고 이렇게 가져왔는데 카메라 찍히는 각도가 안 나온다. 이거 어떻게 해야 되지? 자, 옆으로 이렇게 한번 보여드릴게요. 지금 화살하고 활줄이 이루는 각도가 스퀘어가 되도록 이 rest 위치를 잘 맞춰줬어요. 잘 맞춰준 상태고요. 그 다음에 좌우는 어떻게 잡느냐. 아까 전에 캠하고 요 캠하고 캠이 요거죠? 캠하고 스트링의 컨디션을 보고선 그 센터를 잘 예쁘게 잡아준다라고 얘기를 했는데 그, 그거 할 줄 아는 사람 별로 없죠. 그죠? 그래서 어떻게 해야 되느냐. 이런 바이스, 아, 바이스가 아니고 요거 뭐죠? 어, vernier calipers? Vernier calipers 같은 거 갖다가 이쪽에서 화살까지의 이루는 길이, 이거 어떻게 해야 되지? 잠깐만요. 어, 됐다. 이 상태에서 요 끝에서 화살까지 이루는 길이 제가 지금 들고 있느라고 좀 못하고 있죠? 잘. 근데 바닥에 내려놓거나 아니면 어디 그 바이스에다 물려놓고 하면은 아주 편하죠. 이거랑 이쪽에서 이르는 길이랑 똑같이 맞춰주면 돼요. 그러면은 riser의 센터에 왔다고 어, 가정을 할 수가 있죠. riser의 센터에 화살이 지나가도록 잘 놓여져 있다 라고 판단이 될 수 있죠. 근데 이거는 기계적인 센터일 뿐이고요. 사실은 화살을 날려가면서, 화살을 쏴가면서 이제 센터를 잘 잡아줘야 돼요. 야, 점점 신기가 오르는 것 같아요. 제가 대충 맞췄거든요. 그냥 눈대중으로 보고. 근데 똑같이 맞았어요. 똑같이. 자, 요렇게 맞춰둔 상태에서 무엇을 하느냐, 이제 당겨보는 거죠. 한번 당겨볼게요. 그냥 손으로 막 당기느냐, 그런 건 또 아니에요. 이렇게 도구를 가지고 당겨봐야 돼요. 저울이 달려있죠, 여기. 도구를 가지고 당겨봅니다. 쭉 당기다 보면요, 이 활의 웨이트가 어떻게 나오는지 확인이 가능해요. 예, 지금 오십일 점 일삼 파운드 나오거든요. 아까 전 다섯 바퀴 풀렀을 때 이 웨이트가 나온단 말이에요. 아주 웨이트 세팅이 정말 딱 떨어진다는 거예요. 좋은 활들이 그래요. 괜찮다, 쓰기 좋다라는 활들이 보통 그래요. 매뉴얼에 써있는 웨이트의 조정폭이 그대로 적용이 되는 거. 어떤 활들 보면은 막 풀러도 웨이트가 조금밖에 안 떨어지고, 어떤 활들은 조금 풀렀는데 웨이트가 확 떨어지고, 이런 활들이 있거든요. 자, 그 다음에 뭐 하느냐, 타이밍 보는 거죠. 캠이 위에 아래가 똑같이 움직여지느냐, 타이밍을 보는 거예요. 어떻게 보느냐, 이렇게 당기다 보면은 캠이 어떻게 움직이는지 제 눈으로 확인할 수가 있거든요. 지금 위에는 케이블에 붙었고요. 밑에는 안 붙었어요. 타이밍이 안 맞죠? 자, 직구를 하시거나 아니면 뭐 그 그게 뭐지? 아, 중고를 사시거나 아니면 오픈마켓에서 구입을 하셨거나 팩토리에서, 공장에서 나온 상태에서 바로 이렇게 측정을 해보면 맞는 경우가 한 열 자루 팔면 한 자루 나올까 해요. 자, 그렇기 때문에 프로 샵에서 한번 조율을 해줘야 된다는 거죠. 안 하면은 화살이 이렇게 이렇게 날아갑니다. 저한테 전화가 와요. 손님들이. 제가 인터넷에서 활을 한 자루 샀는데요, 화살이 막 삐뚤삐뚤 날아가요. 이거 어떡하죠? 막 이런 분들이 있어요. 그래요. 그럴 수 있어요. 그렇게 화살 비행이 안 좋을 수 있어요. 대다수의 경우죠.
공장에서 나온 활을 튜닝 없이 그냥 쓰셨을 때 대자, 대다수의 경우가 그러합니다. 지금 같은 경우는 아래쪽이 타이밍이 조금 부족해요. 이걸 더 끌어 당겨 줘야 돼요. 자, 그리고 또 한 가지 동시에 보는 건 뭐냐, 핍 사이트 높이에요. 우리나라 성인 남성들의 평균적인 하관 크기를 생각했을 때 보통은 화살의 센터에서 핍 사이트 높이는 사 인치 이내에서 끝, 끝나요. 하관이 많이 길거나 아니면은 under anchor를 많이 하시는 분들은 뭐, 어, 오, 오 인치, 사 점 칠오 인치 이 정도까지 가시는 분들도 있는데 되게 극히 좀 드문 경우라 어쨌든 그런 것들 고려해 가지고 이렇게 맞춰야 된다는 거예요. 제가 지금 활 뒤에서 뭘 보냐면은 캠의 기울어짐을 보고 있어요. 한꺼번에 보는 거예요, 이렇게. 오케이. 캠이 이쪽으로 많이 기울어져 있거든요. 이럴 경우에는 양쪽에 있는 요크 조정을 해서 맞춰줍니다. 이런 작업들을 한 번에 할 수는 없어요. 보통 프로샵에서도 정말 잘 만지는, 아, 그런 활쟁이가 있다고 하더라도 좀 드물죠. 이렇게까지 신속하고 빠르게 판단해서 바로 조율했을 때 튜닝이 나온다는 건. 아, 이쪽이 안 보이네. <laughs> 잠깐만. 이쪽 좀 보여, 보여줄게요. 이쪽 좀 보여줘야 되는데 지금 촬영 가능 시간이 오 분밖에 안 남았어요. 큰일 났다. 메모리 카드는 없고. 빨리 해볼게요, 빨리. 자, 아까 전에 캠이 이쪽으로, 이쪽 맞지? 어, 이쪽으로 기울어 있었거든요. 자, 그러면은 펴줄 거예요. 펴주면서 타이밍도 같이 보는 거예요. 이쪽 줄을 좀 길게 잡, 잡아주는 거죠. Y 케이블을. 그리고 또 한 가지 같이 작업할 게 뭐냐, pip tying 같이 할 거예요. Pip tying. 제가 지금 뭔가 도전을 하고 있는 느낌이에요. 제한 시간 내에 촬영 가능 시간, 아, 오 분 남았거든요. 아까도 오 분이라고 했지. 아까는 오 분 몇십 초 남았겠죠 뭐. 그래서 pip tying 같이 진행하면서 세 가지 일을 한꺼번에 하는 거예요. 하나, 둘. Pip tying 하는 거는 영상을 제가 몇 번 올려드린 적이 있는 것 같아요. 뭐 줄 만드는 영상 할 때도 올려드린 것 같고, 그거는 나중에 찾아보세요. Pip tying은 최대한 빡세게 절대 안 풀어지도록. 근데 풀어져요, 이렇게 해도. 나중 되면은 시간의 힘이 대단, 대단하죠. 시간은 지나면은 모든 걸 다 무너뜨려요. 자, 그래도 모든 걸 무너뜨리는 시간에 좀 대항할 수 있도록 빡세게 묶어줍니다. 적당한 위치에. 이 pip tying 잘못하면은 줄도 많이 터트려 먹을 수도 있고 뭐 좀 불편한 일이 생기기도 해요. 핍이 creep이 생긴다거나. 지금 고무줄 핍이기 때문에 핍에 creep 생길 이유는 없어요. Creep은 뭐냐면은 기어다니는 거예요. 줄에, 줄에서 기어다니는 슬금슬금. 핍 사이트가 돌아가는 현상, 이런 걸 creep이라고 하거든요. Rotating이라고도 하고, 뭐 영어 표현이 얘네들도 별로 뭐 되게 정해진 용어가 없어요. 그래도 원조가 미국이니까 미국 사람들 하는 얘기들 따라가는 거죠. 하다가 메모리 카드가 진짜 오링이 나버리면 제가 백업을 하고 <laughs> 진행을 할게요. 지금 <laughs> 시간이 좀 걸리더라도 이거 꼭 보여드리고 싶었어. 몇 분 남았니? 삼 분 남았어요. 삼 분. 배터리는 십구 퍼센트. 자, 다시 한번 드로잉 해볼 거예요. 드로잉 했을 때 어떤 변화가 있는지 한번 보겠습니다. 캠을, 캠을 좀 사진을, 영상을 좀 예쁘게 담아 드렸으면 좋았을 텐데 그러지 못하고 있네요. 이렇게, 이렇게 해야 보이나? 이렇게. 아니야, 아니야, 아니야. 이렇게. 어딨어, 활이? 이렇게 당겨지는 거예요. 활줄이. 저 시커매서 잘 보이지가 않네. 이렇게 하면서 반대편 가서 볼 거예요, 저는. 케이블에 좋은 타이밍으로 캠이 붙는지. 와, 완벽해요, 지금. 자, 단 지금 삼 분 만에, 삼 분 만에 이렇게까지 예쁘게 잡아낼 수 있는 그런 능력, 우리 건아처리밖에 없다는 거. 실화냐? <laughs> 이, 이 잘난 척 실화냐? 근데 사실일걸요? 제가 활을 좀 잘 만집니다. 자, 이렇게 쐈을 때 비행 어떻게 나오는지 한번 확인해 볼게요. 아, 아까 draw length 체크는 못했는데 지금 화살이 이십팔 점 오 인치 화살이거든요. 요것이 영 점 오 인치 정도, 딱 손가락 한 마디 정도, 어, 들어갈 정도로 섰어요. 화살이. 나 주머니 없네. 릴리즈 여기 있다.
자, 저것이 저렇게 섰어요. 지금 종이가 보이실래나? 종이? 아, 보이겠다. 어우, 길어요. 이십구 인치라 길어요. 어. 자, 약간 왼쪽이에요, 아직. 화살이, 화살이 왼쪽을 보고 날아가요. 이거 조율해 갖고 바로 올게요. 어떻게 하는지는 또 보여줘야 되니까. 내가 무슨 작업하는지는 등밖에 안 보이겠다. 예. 오케이. 캠을 틀어줄 거예요. 일 분 안에 캠을 틀읍시다. 일 분 안에. 아래쪽 캠 틀어주고, 타이밍 맞았으니까 양쪽을 밸런스를 잘 보고 해야 돼, 이거. 안 하면 또 엉망진창이 됩니다. 아니, 맨날 조용한 분위기에서 혼자 튜닝을 하다가 이렇게 막 조잘대면서 튜닝을 하니까 뭔가 활기가 넘치네. 자, 다시 한번 쏴볼게요. 시간 얼마나 남았니? 오! 영, 영 분. 초단위 남았어, 초단위. 아, 종이. 씨, 이상한 데다 쐈어. 쐈던 데다 쏘, 또 쐈어요. 종이가 틈이 없어, 지금. 어떡하냐? 시간 다 되면 어디 말짱한데, 어, 이쪽. 아이고, 깔끔하죠? 깔끔해요. 예, 좋습니다, 아주. 자, 너무 멀어서 지금 못 보여드리는데 되게 예쁘게 뚫렸어요. 네, 이런 식으로 페이퍼 튠까지 다 하고, 그리고 이십 미터 영 점 잡아서 출고를 합니다. 예, 아주 깔끔하게 받아서 바로 상자 열고 사용해도 아주 일품급 그런 비행을 볼 수 있도록 영 점을 볼 수, 영상을 찍다가 메모리 카드가 다 돼서 마무리 작업을 못 찍었네요. 네. 자, 다시 한번 확인시켜 드릴게요. 비행 얼마나 깔끔한지. 종이가 마땅치가 않긴 한데, 자, 보셨어요? 요거 미쳤죠? 미쳤어요. 어떻게 오십만 원짜리 패키지 활로 이런 멋진 비행을 만들어낼 수 있는가? 예? 정말 아름다운 비행입니다. 좋아요. 그럼 얼마나 또 잘 맞는가? 영 점을 한번 잡아서 확인해 볼 거예요. 자, 기초 영 점 잡을 때는 그냥 쏘는 거예요. 맨 위에 핀으로, 요 맨 위에 핀으로 조준을 한 다음에, 조준법 관련해서는 아, 제 강습 영상 한번 찾아보시면 좋을 것 같고요.
음, 지금 완전히 정타가 들어갔거든요. 이러면 상탄 떠요. 그 이유에 대해서는 뭐 여러 차례 설명을 드린 바가 있긴 있는데, 자, 화살은 사람의 눈높이보다, 사람의 눈높이가 이제 조준선이죠. 내 눈높이보다 화살은 요 밑에서 출발한단 말이에요. 이게 한 십 센티미터 정도 돼요. 아까 전에 핍 사이트 높이가 사 인치라고 했잖아요. 사 인치에서 출발을 해요. 근데 지금 제가 쏜 거리는 오 미터가 채 안 되거든요. 그런 거리를 십 센티미터를 상승을 해버렸다. 그러면은 얘는 완전히 떠, 떠버릴 수 없는 상태가, 떠버릴 수 있는 상태가 돼버리는 거예요. 그래서, 어, 오 미터의 오 센티미터 규칙을 저는 지켜서 처음에 첫 튜닝을 해요. 오 미터의 오 센티미터라는 건 뭐냐면은 오 미터에서 쐈을 때 오 센티미터가 하탄이 나면 대체로 이십 미터에서는 정타에 가깝게 나오더라. 자, 그래서 지금 제가 무슨 작업을 하냐면은 조준기의 핀을 상향으로 최대한 올렸어요. 조준기의 핀으로 이렇게 해결이 되면은 이 안에서 쓰면 돼요. 근데 만약에 조준기의 핀을 이렇게 조정을 했는데도 영 점이 안 나오더라. 그래도 여전히 상탄이 나오더라. 그러면은 조준기의 헤드를 위로 올리면 돼요. 영 점 잡는 법은 간단합니다. 어떻게? 조준기가 화살을 쫓아가면 됩니다. 조준기가 화살을 쫓아가면 돼요. 이거 뭐 강습 영상, 영상까지 하게 되는데, 출고 영상 하다가. 자, 여기 보면은 볼트 구멍이 하나 있어요. 이거를 느슨하게 풀어주면요, 얘가, 얘가 상하로 유동할 수 있게 돼요. 그래서 화살이 위에 맞더라. 그러면은 요거 풀르고 살짝 위로 올린 다음에 다시 잠궈주면 돼요. 좌우도 마찬가지예요. 화살이 왼쪽에 맞더라. 그럼 사수 기준으로 보는 거예요. 사수 기준으로. 사수가 봤을 때 왼쪽으로. 화살이 이쪽으로 맞으면 조준기도 이쪽으로 보내면 되는 거예요. 어떻게? 위에 요거 볼트 조그만 거 있어요. 요거를 살짝 풀른 다음에 이렇게 움직이고 다시 잠가주면 돼요. 자, 이제 영 점 어떻게 맞나 한번 볼게요. 자, 지금 참고 삼아서 보여드리면 지금 정타 나왔어요. 저렇게 중간에 딱 맞았죠? 자, 저게 어떻게 맞나 한번 보겠습니다. 살짝 한 오 밀리미터 정도 올렸거든요. 똑같은 컨디션에 쏠 거예요. 정조준해서. 그죠? 한 오 센티미터 밑에 맞았죠? 이대로 이십 미터까지는 못 가니까 우리 가게가 그렇게 크진 않아요. 이대로 아, 십오 미터, 십사 미터, 십사 점 몇 미터 나오거든요. 그쪽에 가서 화살 한번 쏴볼게요. 얼마나 잘 맞는지. 자, 어떻게 해야 되나? 이걸 가지고 가야 되나? 자, 자라랑. 바깥 풍경을 이렇게 보여드리네. 오늘은 이렇게 제가 가져온 상태에서 이쪽 끝에서 활을 쏴볼 거예요. 위층에 피아노 교습소가 있어서 피아노 소리가 계속 납니다. 좋은 환경이죠. 자, 잔말 말고 쏴볼게요.
오, 이래도 상탄이야. 상탄 나요. 좌상탄 나거든요. 이런 경우에는 조준기를 조율을 해가면서 쏘면 되는데 지금 그룹만 볼 거예요. 얼마나 모이는지. 지금 보면 이십구 인치 세팅이거든요. 이십구 인치. 저한테는 너무 길어요. 그래서 조준이 제대로 이루어지지 않고 있어요. 대충 조준해서 팍팍 쏴보는 거죠. 일단 그룹핑만 확인하려고. 아, 그럼에도 불구하고 이렇게 화살끼리 맞으면 어떡해. 화살 부딪히는 소리 들렸나요? 지금 녹음이 제대로 들어가는지 모르겠는데 화살이 빡 하고 부딪혔어요. 거리가 짧긴 하지만 음, 맨 마지막에는 <laughs> 좀 실수를 했네요. 빨리 나갔어요. 으. 자, 보면 요 정도 좌상탄으로 살짝 올려 맞았어요. 이게 맨 마지막 발 실수했다고 한 거. 어디 화살이 맞고 이렇게 궤도가 휜 것 같아요. 자, 보면은 요거 세 발은 똑바로 박혔고 얘는 삐딱하게 박혔죠. 얘가 때리고 들어가는 화살 같아요. 어디 뒤에서 뻑 소리가 났는데 어쨌든 이런 식으로 영 점까지 확인을 해서 출고한다는 거. 오늘은 대놓고 좀 홍보 영상을 찍고 싶었어요. 자꾸 문의가 오거든요. 어디서 딴 데서 활을 샀는데 이걸 만져주질 않, 않더라. 어, 직구를 했는데 이거 어떻게 내가 할 재간이 없더라. 뭐 저는 그에 대해서 답변을 드리기는 해요. 드리기는 하는데 제일 좋은 답변은 믿을 만한 프로샵에서 사라는 거예요. 예. 뭐 저희가 믿을 만한 프로샵이라는 건 두말 할 것도 없고요. 예. 자, 요거는 영 점을 조금 더 손본 다음에 요대로 출고하겠습니다. 출고가 바쁘니까 자, 영상은 여기서 접을게요. 참고가 되셨길 바랍니다.